반갑습니다, 여러분. 대산입니다. 오늘 캔들 GAP 3. 네, 여러분 조금 기다리셨죠? 예, 지금 요즘 비상 상황이라, 예, 제가 이제 자주 못 올려드려서, 그래서 여러분들 조금만 참으시면 좀 안정이 좀 되면 제가 그때 맞춰서 좀 잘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건이 되면 자주 올려드릴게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단일캔들 GAP 3 이제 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요거는 도지만큼 아주 중요한, 시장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중요한 거고요. 여러분들 이제 지금 강의 시간이 조금 텀이 있으니까요. 제가 공부 팁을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일단은 색깔, 그러니까 빨간색과 파란색, 네, 그 펜을 가지고 직접 이제 지금까지 나온 모든 캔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한번 그려 보십시오. 자꾸 그리면서 몸으로 익혀야지, 몸에 익혀야 공부가 잘 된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요즘 지금 코스피 그 이제 하락 장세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 갭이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공부거리니까, 예, HTS를 열어놓으시고, 네, 계속 공부를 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캔들을 마스터하면, 네, 다른 건 공부는 다 쉽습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열심히 좀 하시고 좀 밤새워서 좀 하십시오. 특히 요거 공부하시는 분들은, 네, 왜냐하면 조만간 이제 어떤 의미 있는 변화들이 많이 생길 것 같으니까요. 예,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뭐 살짝 자주 못 올려드리는 거 조금, 네, 이해하십시오, 여러분들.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자, 보시면, 자, 갭 분석 방법입니다. 자, 첫 번째, 갭 구간에 자, 3일 이상 머물면, 네, 갭 힘의 소멸을 나타낸다. 자, 그래서 갭 구간에서 3일 동안 연속해서 거래되는 모습은 아주 드문 현상이다. 네, 드물습니다, 이거. 자, 그래서 우리는 갭 종류 배웠죠? 자, 보통 갭, 네, 그 다음에 돌파 갭, 네, 중간 갭, 소멸 갭. 네, 여러분 갭만 잘 파악해도요, 네, 시장이 잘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즉 자, 갭 구간에서 3거래일 동안 거래를 유지한다는 것은 네, 뭐가 풀린다? 압축이 풀리는 것이다. 그래서 힘이 소멸이 되는 것으로 봐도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3일, 자, 3일에서 5일 자꾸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네, 그게 뭐냐면 피보나치 수열에서 자, 1, 1, 자, 2, 그 다음에 3, 5 이렇게 돼 있죠. 쭉 나가죠. 자, 그러면 요 두 개를 더하면 자, 여기 2가 되죠. 자, 앞에 두 개를 더하면 요 3이 되죠. 자, 이런 게 피보나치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엘리어트 파동도 공부하시면 아시겠지만, 요거는 네, 어마무지한 수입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바탕을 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세 번의 기회에도 네, 뭘 못하면, 자기 역할을 못하면 힘이 뭐가? 자, 힘이, 이 갭의 힘이 약해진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말인데요. 자, 지지력이 약한 갭은 하락 추세를 반전시키지 못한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주가가 쭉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이 갭이 생겼죠? 자, 올라가다가 어떤 저항에 부딪혀서 자, 내려옵니다. 그러면 얘가 여기는 원래 지지해야 되잖아요. 이 부분을. 그죠? 그런데 갭 구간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한 며칠, 3일 정도 머물다가 이 갭을 확 깨버립니다. 그럼 원래는 갭의 역할이 뭐였죠? 네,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못 올라갔으니까 요거는 갭, 네, 갭이 소멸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갭이 이제 얼마나 세신 거는 여러분들이 감을 잡으셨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저항력이 약한 갭은 상승 돌파가 쉽다. 상승 돌파가 쉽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추세가 쭉 내려옵니다. 하락 추세가. 자, 그런데 어떤 시장 상황에 의해서 갭이 뚝 생겼습니다. 툭 하고 여기 생겨서, 자, 보십시오. 그러면 보통은 얘가 올라오다가 자, 이 부분에서 뭘 받죠? 저항을 받고 내려가는 게 보통이죠. 그런데 자, 여기는 어떤 매수세의 힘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이러다가 며칠 머물다가 갑자기 갭을 돌파합니다. 자, 이 뜻입니다. 저항력이 약한 갭은 네, 상승 돌파가 쉽다. 이렇게. 자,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3일 정도를 꼭 지켜본다. 갭이 생겼다. 자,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 근처에 왔을 때 며칠? 3일 정도에 지켜본다. 아주 중요한 팁입니다. 네, 그렇게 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자, 그러면 자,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갭이 두 번째 분석 방법입니다. 한 추세 내의 열에 세 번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이제 본격적인 상승 추세나 본격적인 하락 추세에서 생기는 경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본격적인 상승 추세나 본격적인 하락 추세. 지금 현재 코스피가 그렇습니다. 코스피. 미국 시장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지금은 갭을 공부하기 참 좋은, 네, 시장이 펼쳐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 시장에 뭐가 과열 분위기를 의미합니다. 엄청난 분위기다. 그래서 이때 마지막 갭이 메워지는 순간이, 자, 추세 마무리. 네. 그 다음에 그러면 나중에 이제 할 겁니다. 삭가대 오법 중에서 30, 예, 비었다, 갭이다, 세 개의 갭이다. 즉 한 추세에서 세 번의 갭이 나타나는 현상이다. 그래서 자, 상승 추세에서 상공 현상이 나타나면 과열 양상. 네, 뭐 한다? 매도할 준비를 합니다. 준비. 네. 그래서 당장 매도가 아니라 자, 추격 매수도 안 하고요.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거. 네. 그래서 뭘 한다? 매도 준비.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리고 하락 추세에서 자, 상공 현상이 나타나면 자, 상승 반전을 기대를 합니다. 네, 매수 준비. 이것도 준비입니다. 준비. 레디 합니다. 자, 그러면 특히 이제 이런 하락 추세에서는 잘 보십시오. 하락 추세 중에서 몇 번의, 네, 세 번의 갭이 하락이 나오면 이때는 진짜 거의 공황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공황 상태. 네, 진짜 버티기 힘듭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뭘 노린다? 네, 반전을 노립니다. 반전. 네, 반전을 아주 기다립니다. 아주 인고의 시간이 된다. 이게 1년이 됐든 2년이 됐든 3년이 됐든, 네, 반전의 시간을 기다린다. 자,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여기 하락 초입에서 우리는 매도를 한다. 그걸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그러면 이런 30 현상이나 자, 이런 게 나타났을 때 여러분들이 꼭 카운터를 하셔야 된다. 자, 상승일 때 갭이 돌파 갭, 야, 중간 갭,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배웠죠? 소멸 갭. 그러면 이 밑에서 그냥 좀 짜잘한 애들, 예, 이거는 보통 갭. 자, 거꾸로가 요거죠. 네, 돌파 갭, 자, 중간 갭, 여기 소멸 갭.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다. 이제 아시겠죠? 갭이 어마무지하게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꼭 명심을 좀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우리는 자, 그러면 30에서 어떤 매수 매도가 우리가 진행이 돼야 될까? 네, 그래서 먼저 하락 추세부터 좀 하겠습니다. 하락 추세부터. 자, 하락 추세를 보시겠는데요. 자, 그러면 하락 추세에서 반전하면 언제 매수해야 할까? 이게 사실 제일 관건이죠. 이게 뭐다? 네, 요거는 진입 시점입니다. 우리가 언제 진입할까? 그런 뜻입니다. 아주 중요한. 네. 그래서 자, 마지막 갭이 메워지는 걸 기다려야 합니다. 요걸 우리는 전문용어로 갭 필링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갭은 뭐죠? 네, 가장 아래에 있는 갭, 가장 최근의 갭, 요겁니다. 그래서 자, 그럼 이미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갭이 메워졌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상승 반전에 성공을 했어요. 이게 성공을 한 겁니다. 그러면 설마 이 정도, 자, 여기 보십시오. 자, 이렇게 어마무지한 이런 하락을 통해서 진짜 심리가 공황 상태로 빠져 있으면 대부분 자, 일반 사람들의 심리는 어떠냐면 절대 여기서 매수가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 이제 더 주겠지, 더 내려가겠지, 그죠? 그래서 저점을 기다리는 실수를 합니다. 실수. 네. 이때는 실수하지 말고 어떻게 한다? 네. 상승 반전하면 저항대가 지지대로 바뀝니다. 자, 요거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상황이냐면, 자, 이렇게 해서 쭉 내려오다가 툭 갭으로 떨어졌죠. 갭. 네. 뚝 내려오다 또 갭. 자, 이렇게 뭐 오르락 내리락 하겠죠, 여기서. 자, 그래서 뚝 내려오다 또 갭. 마지막. 자, 카운트를 해보니까 이게 세 번입니다. 세 번. 자, 그러면 세 번은 뭐라고 그랬죠? 거의 소멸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데 어떤 저점에서 자, 짱대 양봉이 딱 나오면서, 자, 보십시오. 이런 짱대 양봉이 딱 나오면서 여기를 갭을 싹 메꿉니다. 앞에서 우리 배웠죠? 여기 갭을 메꾸는 그런 현상이 생긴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이제 올라가다가, 그러면 이 짱대 양봉 제가 뭐라고 그랬죠? 여기 무슨 구간이라고요? 지지 구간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여기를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이때는 이게 우리가 뭐다? 상승 반전에 성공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일반 사람들은 이 저점을 기다려요. 더 빠질 거야. 이런 실수는 절대 안 한다. 왜? 우리는 갭을 배웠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 갭 필링이 일어나는 공식이 있습니다. 자, 짱대 양봉에 자, 플러스 뭐다? 네, 거래량이 받쳐주면, 네, 갭도 메우고 거래량도 메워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에 어마무시한, 네, 이런 거래량이 뜹니다.
진짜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거래량이 팍 뜹니다. 이 거래량이 뜨면서 어떻게 된다? 얘는 그 힘을 가지고 이제 에너지를 받아서 올라갑니다. 그러면 자, 우리는 매수 시점이 어디라고요? 요 갭을 돌파할 때, 아니면 갭을 돌파하고 나서 이 양봉의 여기 요 종가 부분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고 요 올라가는 요때, 이때 매수가 들어갑니다. Buy. 쉽죠? 자, 갭을 세 번 확인하고, 자, 거래량 터지면서 짱대 양봉이 딱 섰을 때, 아니면 워낙 심리가 그래서 갭이 팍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게 갭은 갭으로 메꾼다. 갭은 짱대 양봉으로 메꾼다. 플러스 거래량. 딱 이렇게 여러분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쉽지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때를 무조건 buy, 무조건 buy 시점으로 들어가면 된다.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크게 안 어렵죠, 여러분들? 네. 그렇게 좀 보시고요. 자, 그러면 자, 상승 추세를 했으면, 자, 이번에는 하락 추세를 했으면 이번에는 좀 뭘 한다고요? 네. 자, 제가 이제 거래량까지 말씀을 드렸고, 네. 이제 상승 추세를 보겠습니다. 상승 추세. 자, 그러면 상승 추세에서 마지막 갭이 메워지면 우리는 뭘 한다고요? 매도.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제가 계속 그 데일리로 말씀을 드릴 때 이 말씀을 드리죠. 네. 자, 상승 마인드. 자, 진입은 하되 함부로 팔지 않는다. 여러분들 이런 상승 추세 걸리면요, 보통 한 1년에서 2년 갑니다. 네. 네. 기다리면 됩니다, 그냥. 그런데 어떤 의미 있는 고점에서 이런 게 생기면, 자, 여기 뭐라 그랬죠? 마지막 갭이 메워지면 뭐 한다? 매도한다. 네. 그러면 이때는 심리가 어떨까요? 네, 심리는요, 다 이제 더 갈 거라고 믿습니다. 왜? 이 수년 동안의 이 상승 마인드에 젖어 있기 때문에, 설마 내려가겠어? 이제 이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예, 우리는 여기를 돌파갭, 자, 돌파갭 그러죠? 네, 돌파갭. 그 다음 여기는요, 중간갭, 여기는요, 소멸갭. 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자, 그럼 이미 하락 반전했는데 고점을 기다리는, 반대죠, 아까랑? 네, 고점을 더 기다립니다. 네, 더 올라갈 거야. 그리고 실제로 요 부분에 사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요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샀는데 이제 더 갈 거라고 샀죠. 네, 대부분 일반 사람들이 여기 다 삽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느 날 요때 고점에서 징후가 딱 뜹니다. 네, 이게 뭐죠? 네, black marubozu. 나 밑으로 갈 거야 하고 예고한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하락 반전하면, 자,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뀐다. 자, 요것도 설명을 잠깐 드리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상승해서 쭉 올라옵니다. 상승, 자, 갭, 갭, 갭.
그러면 이제 소멸 갭이 이제 세 번이 생겼죠. 세 번. 네. 세 번이 생겼을 때, 자, 보통 세 번입니다. 뭐 더 갈 수도 있지만. 자, 그러면 생겼는데 어느 날 딱 보니까 이런 어마무시한, 자, 뭐가 생겼다? 네. 짱대 음봉이 생겼다. 네. 짱대 음봉이 생겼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여기 갭을 이렇게 딱 갭 필링이 생깁니다. 이렇게. 요쪽. 갭을 메우는 이런 음봉이 딱 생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자, 그러면 우리는 셀 시점이 어디죠? 아까 하락 추세에서의 buy 시점하고 반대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네, 바로 여기 갭을 깰 때입니다. 자, 여기 갭을 깰 때입니다. 요거. 요 갭을 이렇게 깨는 요 순간 우리는 요때 뭐가 나간다? Buy, sell이 나간다. 매도입니다. 매도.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기 무슨 뜻이냐면, 자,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얘가. 자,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반등 줄 거야 그랬는데 딱 보니까, 자, 저번에도 설명드렸죠? 요 장대 음봉은 이게 무슨 구간이라고요? 저항 구간입니다. 요 구간이 저항 구간. 자, 그러면 얘는 이 올라갈래다가 이렇게 저항을 받아서 다시 밑으로 이렇게 꼬꾸라집니다. 그래서 고점에서 어떤 의미 있는, 자, 똑같습니다. 자, 짱대 음봉 black marubozu. 자, 짱대 음봉이 발생하고, 자, 플러스 뭐다? 밑에 거래량까지 터지면 내려갈 확률이 아주 아주 높다. 이렇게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고점에서의 징후를 판단하는 아주 중요한 팁을 여러분이 배우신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를 열어놓으시고 의미 있는 고점들에서 한번 일봉을 켜놓고 보십시오. 이런 현상이 있나 없나 거의 다 있을 겁니다. 네, 그렇게 여러분이 판단하시고, 네, 진행하시면 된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갭을 이렇게 배웠죠. 네. 자, 갭은 지지 구간이다. 지지 구간. 이게 뭐죠? 네. 그거는 상승 갭에서다. 그래서 만약에 지지를 못하면, 네, 하락 반전한다. 자, 하락 갭에서는 뭐죠? 우리는 저항 구간이다. 그죠? 그 역할을 하는데, 자, 갭을 못 메우면 그거는 계속, 네, 그 에너지가 하락적으로 계속 이어진다. 무슨 뜻이다? 갭이 메워지지 않으면 추세가 살아있다. 이렇게 꼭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자, 지금부터는 앞의 내용 계속 무수히 무한반복 하십니다. 네, 대산의 숙제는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들이 무한반복 하시는 만큼, 네, 시장은 빨리 보이고, 네, 시장에서 살아남을 확률이 많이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데일리로 매일 올려드리는 시황은 계속 보셔야 됩니다. 계속 제가 캔들 하루도 안 빠지고 설명드리죠. 네, 그 자체가 공부다.
자, 이론적인 공부는 이렇게 하시고요. 차트를 보고 하시고요. 대상 시황 듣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플러스 하면, 자, 뭘 하시라고요? 네, 실전 연습을 한다. 네, 한 주나, 자, 실전 연습을 한다. 네, 한 주나 두 주 가지고, 네, 한번 지수 추종하는 ETF를 가지고 뭐 코덱스 200이나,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주, 두 주, 뭐 해봐야 얼마 안 합니다. 요거 한 1, 2만 원, 3, 4만 원 몇 개 안 해요. 요걸 가지고 계속 들어갔다 나갔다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 실전까지 연습을 해서 보통 1년에서 한 3년 정도, 자, 이 기간을 단축하시고 싶다. 네, 밤 새웁니다. 밤. 머리가 터지고 코피가 나고, 네, 그 정도 각오로 하셔야 됩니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대산은 25년을 봤습니다, 여러분들. 네. 자, 대산을 뭐 뛰어넘다는 건 좀 그렇고요. 대산이 하는 말이 정확하게 들리려면, 네, 아이고, 대산이 좀 이상하게 설명했네, 뭐 이런 정도? 네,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네, 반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밤 새워서 지금부터는 비상 상황이니까요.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대산의 어마무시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고 잘 하십시오. 캔들 마스터하면 나머지는 다 거저먹기다. 자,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요즘은 이제 비상이니까요. 네, 거기에 맞춰서 공부 시간을 많이 늘리십시오. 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이만 마치고요. 다음번 강의부터는 본격적인 캔들 패턴에서 대해서 나갑니다. 그래서 앞에 거를 계속 제가 반복을 드리는 말씀이 캔들 패턴 들어가면 본격적인 매수 매도 사인이 나오는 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로스 컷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셔야 된다. 예, 그래서 대상 강의는 오늘 이만 마치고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